난 지금 한 번도 못 봤어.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좀 조금만 지금 여기서 볼 수 있어요?
게이 연기.
아니, 그러니까 뭐 그게 연기든 아니든.
알았어, 자기야. 내가 알았어.
와, 이거 어떻게 그냥 나오지?
좋다.
아, 좋아하시는 거예요?
아니, 어, 느낌이.
귀여워라.
어, 그런 연기.
<laughs>
이런 이런.
더 길게 안 돼요?
해볼게요, 그러면.
어, 좀, 좀 천천히.
알았어요. 기본적으로 근데 이제 저 존댓말을 안 합니다.
아, 그래. 아, 그게, 그게 컨셉이구나.
오늘 처음 봤는데 본인 약간
왜 처음 보니까 설레? 자기 처음 보는 남자 좋아하는구나.
아니 뭐, 뭐, 예, 그쵸? 사람 알아가는 재미가 있으니까.
눈빛 하나하나 디테일한 느낌.
뭐라고? 들리게 얘기를 해요.
이 새끼가 이게.
죄송합니다.
어, 이게 바로.
어, 아니 이렇게 확, 어떻게 확확 이렇게 바뀌냐?
개인적으로 홍석천 씨는 어떤 느낌인 것 같아요?
어, 너무 멋있으시죠?
그럼 뭐 이 친구도 맞네.